지금 저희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?
지금 알카사르 성 들어가려고 매표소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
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.
이렇게 기다려야 해요.
심지어 지금 아침 여덟 시 삼십팔 분, 약 팔 분밖에 안 지났는데 이 정도입니다.
이래서 <laughs> 제이의 여행을 해야 됩니다.
예매를 미리 해야 됩니다.
하지만 저희는 뭐 시간이 없었어요. 결혼 준비하느라고 뭐 그걸로도 너무 바빴는데 뭐.
시간보다는 의지가 별로 없었죠, 처음에. 알카사르 올 생각이 없었다가 올려니까
어제 알았어요, 여기를. <laughs>
<laughs> 알카사르가 뭐야 이렇게 느꼈는데
뭐 저는 원래 스페인 광장이 목표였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?
뭐 아무도 비난할 사람은 없으니까.
그렇죠. 그러니까 뭐 저희가 한번 잘 기다려서 오늘 이것만 들어가면 성공이니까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성공이에요. 파이팅!
화이팅!